자, 단기임대로 공실 문제를 해결했다고 합니다. 박지수 삼삼엠투 호스트 분의 기사인데 인생 이 막 안정수익 전략이라는 아주 흥미로운 기사 제목이 있습니다. 처음 보시면은 어, 이게 뭐지 하고 궁금하신 내용들이 있을 건데 제가 한번 설명 드려볼게요. 뉴스투데이라는 기사를 제가 가져왔고 핵심 요약을 좀 보면은 경매로 낙찰받은 대전에는 둔산동이라고 있어요. 서울로 치면 강남 같은 곳인데 경매로 낙찰받았는데 무려 열일곱 개를 공실로 출발을 했대요. 그래서 전월세만으로는 좀 한계가 있어서 단기 임대라는 거를 접목을 했는데 어, 생각보다 괜찮았다. 특히 그 중에서도 삼삼엠투라는 단기 임대를 활용할 수 있는 플랫폼이 있습니다. 저도 이거 활용해 본 적이 있는데 계약, 정산, 보험 체계로 관리 부담 줄여준다. 특히 현금 흐름이 중요하신 분들, 그리고 똘똘한 한 채에서 어, 나는 좀 인생 이 막을 준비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잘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기 임대는 저에게 안정적인 생활 기반을 마련해준 해법이었습니다. 이십오 년 동안 한 회사에서 성실히 근무한 뒤 은퇴한 이 박지수 호스트, 이제 호스트는 이제 임대인을 뜻하는 삼삼엠투 그 용어입니다. 인생 이 막을 준비하면서 임대업에 도전을 했는데 이러신 분들 많이 계시죠. 그런데 보통 많이 하시는 게 원룸, 다가구, 다세대 이런 건물을 받아요. 그래서 이분도 역시 마찬가지로 경매를 통해서 둔산동에 다가구 원룸 건물을 낙찰받았어요. 자, 여기까지는 그런 것보다 할 수 있는데 기존의 세입자 대부분이 이탈하면서 무려 열일곱 개의 공실이 발생을 했다. 저도 사실 뭐 다가구 원룸은 아닌데, 어, 과거에 좀 일 년 가까이 공실된 <laughs> 물건이 있어가지고 고생을 많이 했어요. 어, 물론 비주거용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런데 이분은 위기에서 해답을 찾았대요. 전월세만으로는 채우기 어려운 빈방을 단기 임대로 전환해서, 어, 상황이 달라지기 시작했다. 그래서 한마디로 이분은 어떻게 표현을 했냐면은 하늘에서 내려온 동아줄 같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 운영을 시작한 뒤에는 출장객과 장기 체류 고객이 꾸준히 찾아오면서 전월세 대비 약 일 점 오 배의 수익을 거뒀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는 전월세 그리고 단기 임대를 절반씩 병행하면서 안정적인 수익을 동시에 잡고 있다고 해요. 이 말이 저는 굉장히 좀 인상적인데, 고수익보다 중요한 건 생활비를 꾸준히 감당할 수 있는 안정적인 현금 흐름이다. 어, 이게 실제 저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저희 수강생분들, 특히 이제 가끔 이제 상담 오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 그분들에게도 대부분 고민들이 뭐냐면 현재 똘똘한 한 채가 대세잖아요. 그래서 가지고 있는 거 모두 다 처분하고 하나로 갈아타고 싶다 하셔서 이렇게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어, 제가 이제 말리는 부류가 은퇴를 앞두신 분들 아니면 이미 은퇴하신 분들, 이분들한테는 시세 차익도 물론 중요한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은 안정적인 현금 흐름이에요. 어, 그래서 특히 전세를 이제 반전세나 월세로 좀 바꾸고, 아니면은 전세 보증금 상승분을 그냥 다 받지 마시고 어차피 돌려줘야 될 돈이니까 조금이라도 소액이라도 월세를 좀 바꾸십시오. 그리고 어, 공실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요즘에 단기 임대가 워낙 잘 되니까 한번 삼삼엠투 같은 이런 플랫폼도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겠다라는 어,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러한 변화의 중심에는 삼삼엠투 플랫폼이 있었다고 이 기사에서도 나오는데, 직관적인 관리 시스템과 보증금, 보험제도 덕분에 운영 부담을 줄이고 공실 해소에 자신감을 얻을 수 있었다. 어, 이게 그 사례에 나온 그 호스트분의 원룸 건물이네요. 뭐 외형은 깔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위치도 둔산동이니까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단기 임대 중에서도 삼삼엠투가 어떤 장점이 있길래 사례에 나오신 분의 인생의 어떤 전환점이 되었을까 한번 좀 보실 필요가 있어요. 삼삼엠투 이제 단기 임대를 활용하면 첫 번째가 이제 현금 흐름 수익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관리가 상당히 편해요. 주변에서도 많이 쓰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굉장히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다고 하고, 특히 세 번째가 이제 세금 신고 여러분들 잘 하셔야 되죠. 이 세금 신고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용이한데 주택 임대로 지금 현재 신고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만약에 공실이 있다. 그러면 처음부터 이거를 단기 임대를 무조건 해야지 이렇게 접근 안 하셔도 돼요. 처음에는 가볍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두 가지 사례를 좀 말씀드릴 건데, 첫 번째가 이제 제 거 사례입니다. 집을 이렇게 잘 운영을 하다가 임대를 주고 있다가 이제 임차인분이 나가셨어요. 뭐 중간에 그렇게 붕 뜰 때가 있죠. 그래서 제가 이제 보증금 내드리고 한 두 달 정도 있다가 이제 새로운 분이 들어오시는 걸로 이렇게 계약을 했단 말이에요. 이제 중간에 한두 달 정도 이렇게 비잖아요. 그런데 단기 임대를 활용해가지고 제가 한 달 정도 이렇게 임대를 준 적이 있는데, 어, 수익이 나쁘지 않았었어요. 금액이 좀 몇백만 원 단위였는데 사 주를 그때 제가, 어, 단기 임대를 했었는데, 보통 이게 단기 임대가 주 단위로 갑니다. 주 단위. 이게 너무 짧게 가면은 잘못하면 이게 숙박업 이슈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최소 주 단위, 일 주, 이 주 이렇게 가는 거고요. 주택을 임대하는 거기 때문에 세금 신고에 있어서는 주택임대, 부부합산 주택수를 중심으로 하는 주택임대로 이렇게 신고를 하시면, 어, 되겠습니다. 어, 그렇게 해서 제가 한 달 임대를 주고, 음, 나쁘지 않은 수익을 올렸던 기억이 있다. 이게 첫 번째 사례고요. 두 번째 사례는 뭐냐면은 저희 수강생의 지인분 사례인데, 요즘 여러분들 뭐가 핫하죠? K 컨텐츠. <laughs> 이거 엄청 핫하죠. 그래가지고 이제 외국에서 어, 한국으로 진짜 많이 오고, 특히 명동 같은 경우에는 저도 한 한두 달 전쯤에 이제 와이프랑 같이 한번 간 적이 있는데 한국 사람을 거의 찾아볼 수가 없어요. 어, 그래서 이제 굉장히 외국인들이 많이 오는데 명동, 종로 이런 곳, 그런 곳에 단기 임대를 하신 분이 계셨는데 처음에는 원룸 하나로 시작을 했대요. 정말 천만 원에 뭐 삼십만 원, 사십만 원 하는 정말 작은 소형, 어, 원룸으로. 근데 그게 이제 점점 개수가 늘어가지고 두 개, 세 개 이렇게 하면서 열 개, 스무 개가 단위가 되면서 약간 기업화가 된 거죠. 그래서 그분은 정말 잘 하신 게 그걸 이제 잘 운영을 하시다가 나온 수익으로 건물을 사셨어요.
어, 당연히 어떤 거 샀겠습니까? 비슷한 용도로 샀, 샀겠죠. 그래서 이제 그분은 이제 단기 임대를 하다가 본격적으로 이제 숙박업 쪽으로 어, 가셔서 건물까지 올린 어, 그런 케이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작게 시작하시려는 분들은 어, 그런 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뭐 이게 들어보니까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문제는 뭐예요? 항상 소득 있는 곳에 뭐가 있습니까? 세금 있죠, 세금. <laughs> 제가 늘 강조드리는 것처럼 세금을 꼭 꼬박꼬박 신고를 잘 하셔야 되는데, 아, 이거 굉장히 좀 귀찮기도 하고 내가 좀 잘 모르니까 괜히 나중에 좀 세금 폭탄 맞는 거 아니냐 이렇게 에, 걱정하실 수가 있는데, 어, 일단 삼삼엠투는 국내 기업이기 때문에 모든 거래 내역은 여러분들이 편리하게 삼삼엠투 앱을 통해서 투명하게 확인 가능합니다. 그걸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편하게 성실납세가 가능하고, 특히 이제 이거랑 이제 경쟁 상대라고 할 수도 있는 에어비앤비 같은 그거보다는 훨씬 더 쉽고 간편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쩌다 한두 번 해가지고 수익이 났다 이러면은 그냥 기타 소득으로 어, 가면 되고요. 계속적 반복적인 경우에는 어, 사업소득이기 때문에 일반 임대가 아니라 주택임대 사업소득으로 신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굉장히 좋은 절세 포인트가 나오는데, 임대업에는 일반 임대가 있고 주택임대가 있습니다. 일반 임대가 비주거용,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뭐 상가, 건물, 뭐 사무실 이런 것들이에요. 자, 그리고 이 주택임대 같은 경우에는 등록 임대주택이 있고 미등록 임대주택이 있는데, 이때 등록 미등록은 지자체입니다. 지자체. 세무서가 아니라. 그래서 이때 등록한 것 중에 일부가 이제 장기 일반 민간임대주택, 우리가 흔히 말하는 주택임대사업자, 주임사가 있는데, 이 삼삼엠투 같은 경우에 단기임대 같은 경우에는 굳이 내가 지자체 등록을 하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우리는 미등록 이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 주택임대에 있어서 우리 상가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다 모든 게 다 과세잖아요. 그런데 주택임대는 반드시 모두 다 과세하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합법적인 방법에서 절세하는 방법에서 그러면 뭐가 기준이냐? 그게 바로 부부 합산 주택수입니다. 자, 이거 꼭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되는데 말로 하면 좀 어렵죠. 자, 보시면은 주택임대 과세 대상 여부 확인, 즉 부부 합산 주택수가 이렇게 나오는데, 내가 만약에 부부 합산 주택수가 하나만 있다 그러면 월세도 비과세고요, 간주임대료도 비과세예요. 세금이 안 붙어요. 다만 일 주택이 기준시가 십이억이 넘는 고가주택이고 월세를 주고 있다면 이때는 과세가 됩니다. 체크하셔야 되고요. 반면 내가 부부합산 주택수가 이 주택이다 그러면 월세에 대해서만 과세가 됩니다. 모든 월세에 대해서 과세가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간주임대료는 과세가 되지 않는다. 삼 주택 이상이라면 월세 그리고 간주임대료, 즉 보증금 합계액 삼억 초과분에 대해서는 과세가 됩니다. 자, 제가 부부 합산 주택수가 주택임대소득의 어떤 절세 포인트가 된다고 그랬는데 왜 그런지 제가 간단하게 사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부부 합산 주택수를 오히려 역이용하는 거, 활용하는 거 이게 있는데, 일 번 주택은 A씨, 이제 아빠예요. 단독명의 월세 백만 원. 이 번 주택은 그 아빠와 배우자, 그러니까 엄마겠죠. 공동명의고 역시 월세가 백만 원이에요. 삼 번 주택은 그 A씨의 자녀, 단독명의고 월세 백만 원입니다. 삼 주택이에요. 삼 주택.
그래서 이 A씨와 그 배우자 그리고 자녀가 함께 살고 있으면 취득세 그리고 양도세에서는 이 A 일 번, 이 번, 삼 번 주택수가 다 들어가죠. 그래서 일 세대 삼 주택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주택 임대소득, 임대소득은 어떻게 돼요? 부부만 합산이 됩니다. 부부만 합산이 되기 때문에 일 번, 이 번, 즉 두 개만 있는 거죠. 두 개만 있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월세에 대해서만 과세가 들어가는 거죠. 자, 그리고 우리 자녀는 현재 미혼이에요. 배우자가 없어요. 그러니까 부부합산 주택수가 몇 개겠어요? 하나죠. 하나니까 고가주택 월세에 대해서만 과세가 됩니다. 그런데 별다른 말이 없으면 고가주택이 아니겠죠. 그러니까 이 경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과세가 된다 안 된다? 되지 않는다. 비과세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보면은 자녀에게 내가 주택을 미리 사게 하거나 주택을 증여한다면 다른 거는 뭐 취득세, 양도세에서는 세대 기준이니까 주택수가 들어갈 수 있는데 주택 임대소득에 있어서는 주택수가 빠질 수가 있어요. 그 부분 잘 활용하시면은 꽤 유용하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어떤 특정 분의 사례를 통해서 단기 임대로 공실 문제도 해결을 하고, 특히 어, 은퇴 이후에 가장 중요하게 생각될 수 있는 어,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단기임대, 특히 삼삼엠투 플랫폼을 활용해서 어, 잘 활용해 볼 수 있다는 것을 한번 살펴봤어요. 그리고 저의 사례, 그리고 제 수강생분들의 사례까지 두 가지 사례를 더해서 저희가 좀 추가로 설명을 드려봤고, 이와 관련된 세금 신고도 한번 설명드려 봤습니다. 삼삼엠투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폭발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어요. 계약 건수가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만 무려 육만 칠천 건인데 이는 이십사 년 하반기 사만 오천 건을 훨씬 넘어서고 있고, 누적 계약 건수가 십육만 삼천 건, 누적 거래액은 천구백억, 앱 다운로드 수도 이백십이만입니다. 그래서 실제 많은 임대인분들이 삼삼엠투를 통해서 공실을 해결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일단 놀고 있는 방이 있으면 그대로 두지 마시고 한번 이걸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면은 꽤 괜찮은 수익을 올릴 수도 있고, 여기서 이제 조금 더 나아가서 아예 이제 비즈니스화해서 사업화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믿습니다. 제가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혹시 공실인 부동산이 있으면은 그냥 그대로 두지 마십시오. 한번 일단 작게 한번 시작을 해보는 거예요. 한번 이렇게 일주일, 이주일 단기 임대를 한번 주면서 여러분들 한번 어, 조그만 수익이라도 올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 특히 삼삼엠투 같은 경우가 굉장히 어플도 잘 돼 있고 홈페이지에서도 활용하기가 편해서 사용성이 좀 편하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손쉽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사-, 많은 사람들이 이제 단기 임대하면 삼삼엠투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좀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시면은 놀고 있는 부동산을 어, 좋게 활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개인적인 생각은 단기 임대 활용하는 게 좀 더 많아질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도 실제 어, 계획 중이긴 한데, 이제 저희 집을 이제 만약에 좀 인테리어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잠깐 어디 가서 살 데가 없잖아요. 과거에는 짐을 맡기고 숙박업 같은 곳 혹은 이제 호텔 같은 곳에 가서 지내게 되는데, 어, 그렇게 활용도가 높아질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삼삼엠투를 활용한 단기임대 활용법 살펴봤습니다. 안정적인 현금 흐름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어, 생각보다 편리한, 어, 사용성이 있어서 여러분들 만족도가 높을 것 같고, 특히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세금 신고는 <laughs> 철저하게 하셔야 되는데, 우리 주택임대소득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합법적인 방법으로 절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앞에 내용 다시 한번 보시면서 세금 신고까지 잘 해두시면은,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또 좋은 정보 알려드리고 여러분들 자산관리 형성에 도움되는, 어, 그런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삼엠투와 함께 단기임대 잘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